동서양 지혜, 인간을 묻다 공자에서 니체까지. 1. 여러분은 인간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행복일까요? 아니면 도덕적 의무일까요? 혹은 그냥 순간순간을 살아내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동서양 철학자들에게 오랜 세월 던져져 온 가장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동양의 대표적 사상가 공자, 그리고 서양 철학의 거장 아리스토텔레스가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자는 인간의 삶의 목적을 한마디로 인의 실천이라고 보았습니다. 그가 말하는 인이란 단순한 친절이나 선행을 넘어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덕목이었습니다. 공자는 인자는 인을 즐긴다라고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인을 실천하는 사람은 그것이 고통스럽거나 의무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즐겁고 당연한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다면 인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공자는 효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부모에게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태도, 즉 가족 안에서의 올바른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인간다운 삶의 출발점이라는 것이죠. 가족 안에서 배운 관계의 질서는 사회로 확장되고 국가와 세상으로 번져나갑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효제란 인의 근본이다. 즉 부모를 섬기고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곧 인간다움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역사, 인간의 발자취와 거울. 역사는 단순히 오래된 이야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지금 여기에 있는지를 말해주는 거대한 거울과도 같습니다. 역사를 공부한다는 것은 곧 인간이 걸어온 길을 추적하면서 그 속에서 미래로 나아갈 지혜를 찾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는가? 실제로 수많은 역사적 사건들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제국의 흥망, 권력의 오만, 전쟁의 비극, 그리고 인간의 끝없는 희망. 이 모든 것은 시대와 장소를 달리하지만 결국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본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3. 문학, 인간 내면의 심연을 비추다. 문학은 인간의 마음을 가장 깊고 섬세하게 비추는 거울입니다. 역사가 인간이 걸어온 길을 기록한다면 문학은 그 길 위에서 인간이 느낀 마음을 담아냅니다. 때로는 기쁨을, 때로는 슬픔을, 또 어떤 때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독과 절망까지. 문학은 그 모든 감정을 언어라는 옷을 입혀 세상과 나누는 예술이자 인문학의 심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대의 서사시를 떠올려 봅시다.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와 오디세이아는 단순히 전쟁과 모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용기, 배신, 사랑, 두려움 같은 원초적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문학은 이렇게 시대와 언어를 뛰어넘어 인간이 본질적으로 무엇을 느끼고 갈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문학의 힘은 바로 공감에 있습니다. 우리는 소설을 읽다가 마치 주인공이 된 듯 가슴이 뛰고 시 한 줄에 눈물이 맺히기도 합니다. 그것은 글자 자체가 힘을 가지기 때문이 아니라 그 글자들이 우리 내면에 숨어있던 감정을 흔들어 깨우기 때문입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작품을 읽을 때 우리는 인간 내면의 어둠과 죄책감을 마주하고, 셰익스피어의 비극을 읽을 때는 사랑과 욕망이 가져오는 파멸을 이해하게 됩니다. 문학은 우리를 타인의 삶 속으로 데려가고 결국 더 깊은 나 자신과 마주하게 합니다. 또한 문학은 사회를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한 시대의 문학은 그 사회가 가진 고민과 상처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일제강점기의 한국 문학은 억압 속에서도 자유를 향한 갈망을 담았고, 전후 일본 문학은 상실과 허무 속에서 인간 존재의 의미를 탐구했습니다. 문학을 통해 우리는 한 사회가 어떤 상처를 겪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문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인간으로 살고 싶은가? 소설 속 등장인물이 하는 선택은 결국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선과 악의 갈림길, 사랑과 증오의 경계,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문학은 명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 스스로가 그 답을 찾아가도록 깊은 사색의 길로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문학은 우리를 치유합니다. 어떤 시구는 상처난 마음을 어루만지는 약이 되고, 어떤 이야기는 외로운 이에게 따뜻한 동행이 됩니다. 책장을 덮는 순간 우리는 여전히 같은 현실 속에 있지만 마음은 조금 더 단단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빛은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문학은 인간이 언어로 지은 가장 위대한 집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울고 웃고 사랑하고 절망하며 다시 일어섭니다. 인문학이 인간을 이해하는 학문이라면 문학은 인간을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깊숙이 이해하게 만드는 창입니다. 결국 문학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 마음 깊은 곳의 목소리를 들어라. 그곳에 진짜 네가 있다. 예를 들어봅시다. 고대 로마 제국은 찬란한 문화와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했지만 내부의 부패와 불평등, 그리고 지나친 확장이 결국 몰락을 불러왔습니다. 이 모습은 수천 년이 지난 뒤 현대사회의 모습과도 놀랍도록 닮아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배우고 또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성찰하는 것이죠. 역사는 또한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의 삶이 모여 이루어진 거대한 서사입니다. 왕과 장군, 위대한 철학자들의 이름만이 아니라 들판에서 땀 흘린 농부, 바닷길을 항해한 상인, 이름 없는 병사와 가족들의 이야기가 역사의 진짜 뼈대를 이룹니다. 인문학적 시선으로 본 역사란 단순한 연대기적 사건의 나열이 아니라 인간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묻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다시 돌려야 합니다. 오늘의 나는 역사에 어떤 한 장을 쓰고 있는가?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과 행동, 작은 일상마저도 언젠가는 역사의 한 부분이 됩니다. 비록 이름이 남지 않을지라도 지금의 내가 만든 길이 후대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를 배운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지혜의 축적입니다. 어떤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그 사건을 통해 인간이 무엇을 깨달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철학자 헤겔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 배우는 것은 인간은 역사를 통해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이 말은 냉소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동시에 역사를 배우는 우리의 책임을 더욱 무겁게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지로 인해 과거의 비극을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전쟁, 차별, 탐욕으로 얼룩진 역사의 교훈은 이미 충분히 많습니다. 따라서 인문학으로서의 역사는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끊임없이 던집니다. 너는 과거로부터 무엇을 배웠는가? 역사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나에게 말을 거는 생생한 목소리입니다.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단순히 지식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지혜롭게 살아가는 인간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공자의 관점에서 인간은 철저히 관계적 존재였습니다. 나 혼자만의 행복이나 성공은 진정한 가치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모와 자식, 형제, 친구, 스승과 제자, 그리고 사회 속에서 살아가며 그 관계 안에서 책임을 다하고 도덕적 질서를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공자에게 삶의 목적은 바로 이 관계 속에서 인의 도를 실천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서양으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삶의 목적을 에우다이모니아, 즉 행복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하는 행복은 단순한 즐거움이나 쾌락이 아니었습니다. 그 행복은 인간의 고유한 기능, 즉 이성을 따르고 그 이성에 맞는 덕을 실천할 때 얻어지는 상태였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덕에 따른 영혼의 활동이다. 이 말은 인간이 가진 이성적 능력을 올바로 발휘하고 중용의 덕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완전한 삶에 도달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용기를 설명하면서 무모함과 비겁함 사이의 중간을 지키는 태도가 바로 덕이라고 보았습니다. 즉, 덕이란 극단을 피하고 합리적인 균형을 찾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런 균형 잡힌 덕목들을 실천하면서 자신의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할 때 인간은 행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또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보았습니다. 개인 혼자서는 온전한 행복을 누릴 수 없으며 시민으로서 공동체, 즉 폴리스 속에서 살아갈 때 비로소 인간으로서 완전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에 정치와 도덕, 교육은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사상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공자는 관계 중심의 도덕적 질서를 강조했습니다. 가족과 사회 속에서 타인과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인간다움의 핵심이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개인 중심의 이성과 덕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의 이성을 통해 삶을 완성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행복이라는 목표에 도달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공자의 인의 실천은 의무와 책임의 언어로 들리고 아리스토텔레스의 행복은 자율과 성취의 언어로 들립니다. 현대사회에서 이 두 관점은 어떻게 다가올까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한 사람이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시다. 공자의 관점에서는 그 동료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도와주는 것이 인간다운 도리일 것입니다. 인간은 함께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아리스토텔레스의 관점에서는 그 사람 스스로 자신의 삶을 균형 잡히게 관리하고 과로와 방임 사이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일 것입니다. 두 시각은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서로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관계 속의 책임과 개인의 자율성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동시에 필요한 가치입니다. 결국 공자와 아리스토텔레스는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둘 다 인간이 단순히 생존하는 존재가 아니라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공자는 관계 속의 조화를, 아리스토텔레스는 개인적 완성을 통해 인간다운 삶의 목적을 찾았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품는 것입니다. 관계 속에서 인을 실천하며 살아가되 개인으로서의 이성과 덕을 통해 삶을 완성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동서양의 지혜가 만나 우리에게 남겨주는 소중한 메시지가 아닐까요? 사철학, 삶의 근본을 묻다. 철학은 인간이 던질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세상은 왜 존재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단순하면서도 무거운 질문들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철학자들을 잠 못 들게 만들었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물음입니다. 철학은 답을 주는 학문이라기보다는 질문을 끝없이 이어가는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소크라테스를 떠올려 봅시다. 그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짧은 문장으로 철학의 출발점을 제시했습니다. 세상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 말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자신이 모르는 것을 아는 것에서 지혜가 시작된다는 역설을 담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결국 진리에 다가가기 위한 끝없는 질문과 대화의 과정이었습니다. 동양의 철학 역시 같은 물음을 던졌습니다. 공자는 인간이 어떻게 올바르게 살아야 하는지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인이라는 한 글자에 압축됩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 인간다운 덕을 실천하는 삶. 공자의 질문은 나는 누구인가 보다는 나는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하는가였습니다. 즉, 서양 철학이 존재와 진리에 대한 탐구에 무게를 두었다면 동양 철학은 관계와 조화, 도덕적 삶에 더 깊은 관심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철학은 시대마다 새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신은 존재하는가? 라는 물음이 중심이었고, 근대 철학에서는 이성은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가? 라는 물음이 대두되었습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선언으로 인간의 존재 근거를 사고에서 찾았고, 칸트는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무엇을 희망할 수 있는가라는 세 가지 물음으로 철학의 지평을 확장했습니다. 니체는 기존 철학의 모든 전통을 뒤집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신은 죽었다. 그가 말한 신의 죽음은 단순한 종교적 선언이 아니라 인간이 의지해온 절대적 가치가 붕괴되었음을 뜻합니다. 니체는 이 공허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초인의 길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절망의 밑바닥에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투쟁이었습니다. 동양에서는 장자가 다른 방식으로 삶의 근본을 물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만든 규범이나 가치에서 벗어나 자연과 하나 되는 자유를 추구했습니다. 호접지몽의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내가 꿈에서 나비가 된 것인지, 나비가 꿈에서 내가 된 것인지 알 수 없다는 이야기. 이 비유는 인간이 집착하는 경계와 구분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보여줍니다. 장자에게 철학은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사는 길이었습니다. 철학은 추상적인 사유의 놀이가 아니라 결국 삶의 태도를 결정하는 나침반입니다. 누군가는 철학을 통해 정의로운 사회를 꿈꾸고, 또 누군가는 삶의 의미를 찾으며, 다른 누군가는 자유와 해탈을 갈망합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정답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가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도록 돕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철학을 필요로 합니다. AI 시대, 인간이란 무엇인가? 기후위기 속에서 우리는 어떤 윤리를 지켜야 하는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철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떻게 살 것인가? 결국 철학은 삶의 근본을 묻는 거대한 거울입니다. 그 거울 앞에서 우리는 불편하지만 피할 수 없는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직면하는 순간 우리는 조금 더 깊은 인간으로 성장합니다. 5. 동서양 지혜의 만남과 통합. 인류의 지혜는 동양과 서양이라는 두 강에서 흘러왔습니다. 각각의 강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오늘날 우리는 이 두 흐름이 만나 거대한 바다로 합쳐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동양과 서양의 사유가 어떻게 서로를 보완하고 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서양 철학은 오랫동안 이성과 논리를 중심에 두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대화법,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데카르트의 합리주의, 칸트의 비판 철학에 이르기까지 서양은 세계를 분석하고 분류하며 보편적 진리를 찾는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 덕분에 과학과 기술은 눈부신 발전을 이룩했고 인간은 자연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힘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반면 동양 철학은 조화와 균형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공자의 인과 예는 관계 속에서의 인간다움을 강조했고, 장자의 사유는 자연과 인간이 하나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불교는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의 자유를 찾는 길을 제시했으며, 유교와 도가는 사회적 조화와 개인의 해탈이라는 상반된 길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동양은 자연과 인간, 개인과 사회의 연결성을 이해하는 지혜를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이 두 흐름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환경 문제를 생각해 봅시다. 서양식 합리주의는 과학적 분석을 통해 기후 변화를 설명하고 데이터로 경고합니다. 하지만 동양의 지혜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자연을 단순히 정복하거나 이용할 대상이 아닌 함께 살아가야 할 존재로 바라봅니다. 과학적 분석과 관계적 사유가 합쳐질 때 우리는 비로소 더 온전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예는 인간 이해입니다. 서양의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치료하는 체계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동양의 불교 명상은 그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마음을 들여다보며 치유하는 방법을 제시해왔습니다. 오늘날 마인드풀니스라는 이름으로 서양 심리학에 도입된 명상은 바로 동양의 지혜가 서양의 학문 속으로 스며든 대표적 사례입니다. 동서양의 만남은 단순한 병합이 아닙니다. 서양의 분석적, 합리적 시각과 동양의 직관적, 조화적 시각은 서로의 부족함을 메우며 더 넓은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논리가 직관을 견고하게 하고 직관은 논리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분석이 문제를 세밀히 파헤친다면 조화는 그 문제를 전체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이 만남 속에서 우리는 더 풍부한 인간 이해와 더 지혜로운 삶의 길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글로벌 사회에서 동양과 서양의 지혜는 점점 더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AI와 같은 최첨단 기술의 발전 속에서 인간성의 본질을 묻는 철학적 질문은 더욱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서양의 기술적 성취가 인간의 삶을 바꾸어 놓는다면 동양의 지혜는 그 삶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묻습니다. 즉, 할 수 있는가의 문제를 서양이 탐구한다면 해야 하는가의 문제를 동양이 던지는 것입니다. 결국 동서양 지혜의 만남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우리는 어느 한쪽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히 인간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분석과 직관, 합리와 조화, 진리와 자유, 이 상반된 듯 보이는 가치들이 서로 손을 잡을 때 인류는 더 깊은 성찰과 더 넓은 가능성 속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서양의 철학이 나는 누구인가? 라는 개인적 질문을 던졌다면 동양의 철학은 우리는 어떻게 함께 살아야 하는가? 라는 공동체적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두 질문을 동시에 품어야 할 때입니다. 나와 타인, 인간과 자연, 기술과 윤리가 어우러지는 새로운 길. 그 길 위에서 동양과 서양의 지혜는 서로를 비추며 우리 모두가 나아갈 미래를 밝히는 두 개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